네, 안녕하세요 찐친 여러분들. 오늘도 저희 집에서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오늘은 아 이제 또 봄도 됐고 영상에서 댓글 좀 많이 달아달라고 찡찡찡 거렸더니 여러분들이 그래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그 중에 뭐가 좀 흥미로울까 하다가 코스트코 와인 추천을 해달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코스트코 와인 오늘 또 한번 추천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가서 좀 직접 좀 골라와야 되나? 라는 생각을 가지다가 아니다, 이거는 그냥 오히려 좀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코스트코를 갔을 때 가장 좀 자주 접하고 인기 많은 와인들 위주로 좀 리뷰를 해보자 라는 생각에 오늘 육 종 준비를 했고요. 한번 뭐 차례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와인은 도멘 생미셸 엑스트라 드라이입니다. 미국 워싱턴 콜롬비아 밸리 스파클링 와인이고 진짜 유명하죠. 이게 코스트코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하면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고 삼백육십오 일 코스트코가 그냥 열면은 어느 지점에서나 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만큼 대중적이고 사람들이 많이 사먹는 스파클링 와인으로 알고 있고 가격은 이만 이천사백구십 원에 구매를 했다고 하네요. 도멘 생미셸이 이런 미국 안에서 고품질의 이렇게 스파클링 와인을 만드는 걸로 유명해요. 그리고 이제 미국의 콜롬비아 밸리가 샴페인하고 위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좀 스파클링 와인을 만들기 용이한 또 위도에 있으니까 샴페인에 비빌 수 있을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잔에 따랐는데 기포가 그래도 송송송송송송 되게 그래도 올라온 편이에요. 색은 살짝 짙죠? 일반 좀 샴페인보다 약간 이런 금빛깔이 조금 돌고 어, 향도 샴페인 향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분 좋은 느낌입니다. 좀 잘 익은 과실향 같은 것들, 막 복숭아나 살구 느낌도 조금 있고 약간의 좀 이런 구수한 뉘앙스도 좀 있어요. 음, 이거 이만 이천 원이라고요? 어, 괜찮은데? 왜 인기 많은지 알겠어. 일단 제 채널에서 이런 식의 언급 몇 번 한 적 있지만 와인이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 뭔가 코에서 느껴지는 기분 좋은 이런 과실향이나 이런 느낌들이 입에서도 좀 고스란히 전달이 되는 느낌이고, 사실 뭐 가격대가 이만 원대이기 때문에 막 되게 복합적인 향이 난다거나 풍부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볍게 마시기 너무 좋은 스파클링 같고, 나는 뭐 스파클링 와인을 좋아한다, 그리고 좀 데일리하게 맨날 마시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저는 너무 좋은 선택지일 것 같고, 나는 샴페인에 너무 길들여져 있다, 샴페인에 이미 너무 입이 절어져 있어, 이런 분들은 요걸로는 만족 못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파클링 와인은 좀 샴페인이랑 생산 방식이 좀 달라요.
스파클링 와인도 사실 너무 여러 형태가 있는데, 일단 전통의 스파클링 와인을 만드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전통 방식에서 조금 이제 변형된 이전 방식이 있고, 이탈리아나 좀 다른 나라에서 쓰는 아스티 방식이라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조금 있어요. 전통 방식은 발효를 두 번 거칩니다. 그래서 일 차 발효를 할 때는 그 낮은 온도에서 발효를 하기 시작하고, 이제 이 차 발효가 좀 중요한데 효모하고 같이 발효를 하기 시작해요. 근데 그 효모가 어느 정도 발효를 하, 하게 되면 이제 죽게 되거든요. 그 죽은 효모를 꺼내지 않고 그 남은 와인과 함께 계속 이제 접촉을 시키는 거예요, 와인과. 그럼 죽은 효모에서 나오는 이런 그 풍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샴페인 항상 얘기할 때 무슨 빵 향이 난다 그러고 브리오슈 향이 나, 난다라는 게 그 죽은 효모에서 오는 풍미입니다. 이게 전통 방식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 앙금 접촉, 효모 자가분해에 의한 그런 이제 빵 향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
이 와인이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판매되는 와인.
음, 미국에서, 그러니까 미국에서 인기 있는 와인들을 좀 보면은 되게 맛들이 좀 직관적이고, 와인을 싫어하는 사람이든 뭐 별로 관심 없는 사람인데 딱 먹었을 때 맛있는 와인들이 인기가 많고 점수가 또 높거든요. 이 도멘 생미셸 엑스트라 드라이도 조금 그런 결로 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그래도 꽤나 와인을 좋아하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이 와인을 먹었을 때 그렇게 거슬리는 부분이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음해볼 와인이 꾸네 루에다 베르데오 이천이십삼입니다. 만 천구백구십 원. 쿠네라는 와이너리가 이제 스페인 국기를 레이블이나 이런 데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유일한 와이너리라고 합니다. 사실 꾸네라는 와이너리가 조금 유명해지게 된 거는, 제가 처음 알게 된 거는 이천십삼 년도인가 십사 년도에 쿠네 와이너리의 그 좀 좋은 와인이죠. 임페리얼 그란 리제르바라는 와인이 스페인 와인 최초로 와인 스펙테이터 일 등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쿠네라는 와이너리가 굉장히 좀 주목을 받았던 걸로 기억하고, 그러니까 이런 뭐 군데군데 이렇게 스페인의 국기들을 좀 이용할 수 있는 이런 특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이 쿠네 베르데오가 이제 가격도 가격인지라 이천이십이 년 기준 코스트코에서 가장 많이 판 와인 일 위를 했다 그래요. 저도 갈 때마다 본 것 같긴 한데 먹어보는 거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좀 기대가 되고, 일단 색은 약간 연한 레몬에서 그래도 약간의 좀 금색깔이 좀 비치는, 그리 짙지 않은 색깔인 것 같고, 보겠습니다. 오!
되게 이렇게 가벼운 꽃향 같은 게 엄청 많이 나요. 레몬이나 이런 라임 같은 이런 시트러스한 향들도 조금 나지만 조금 익은 듯한 과실향, 복숭아 살구 같은 느낌도 조금 있고 아주 미세하게 진짜 파인애플 향까지도 날랑말랑하는 되게 좀 잘 익은 과실향들이 조금 나고, 아, 와인을 마시는데 아 이게 계속 보이네. 그 요새 만들어진 와인들 그 와인의 칼로리 표기해야 되는 거 아시죠? 법적으로. 그래가지고 이거 요새 진짜 거슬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구가 된 거예요. 이 법 사라져야 되는데. 아무튼 맛을 봤는데 아, 약간 향보다는 맛이 조금 아쉽다고 해야 되나? 향에서는 그렇게 튀지 않았던 이런 도드라짐이 입으로 가지고 왔을 때 약간 튀는 느낌이에요. 지금 십이 점 오 도면 알코올이 그렇게 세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딱 입에서 목으로 넘겼을 때 약간의 그런 좀 알코올감이 느껴지는데, 또 이게 문제인 게 이게 만 천구백구십 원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조금 이제 관대하게 봐야겠죠? 그리고 또 알코올의 느낌과 동시에 향에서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던 조금 약간의 씁쓸함? 그 약간, 약간 풀을 약간 혀에 입 갖다 대는 그런 느낌? 약간의 미세한 씁쓸함? 근데 너무 좀 빡센 잔디는 아니고 약간 부드러운 약간 잔디를 약간 대는 듯한 약간 이런 거칠음이 조금 입에 가, 오니까 느껴져요. 아, 그런 게 조금 아쉽다. 아쉽지만 가격으로 치면 너무 충분히 가격값은 하는 것 같고, 해산물이나 이런 뭐 샐러드나 이런 거 두루두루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우리가 그래도 만 원짜리 와인 리뷰 꽤나 많이 했었잖아요. 그거에 비하면은 진짜 저는 완전 해자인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다. Not bad. Not bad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 이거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거 뭐 거의 뭐 코스트코의 메가 히트작 커클랜드 말보로 소비뇽 블랑, 뉴질랜드 말보로 소비뇽 블랑이고, 코스트코 피비 브랜드 중에 이게 좋은 가성비 좋은 와인들이 많이 만들어지는데 뭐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 너무 유명한 와인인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하정우님께서 이제 추천을 해주는 바람에 병 개수 제한도 막 생기고 가면은 많이 없는 이제 와인이 돼버렸어요. 사실 코스트코 리뷰 몇 번 하려고 했었는데 이거를 구하려고 할 때마다 없, 없었는데 제가 한 달 전인가 갔는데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언젠가 쓰겠지 해가지고 사놓은 사실 와인이고, 아 이 만 원짜리 와인 이렇게 구하기 힘들 일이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한 레몬보다 더 옅은 색깔, 약간 초록빛이 비칠 정도예요. 이 그린 색깔이 조금 느껴질 정도로 아주 fresh한 느낌이고, 색깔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확실히 비교가 될 겁니다, 아마. 향으로 가져가면 아, 일단 또 쿠네를 마시고 마셔서 그런지 이 똑같은 만 원대인데 향이 폭력적이긴 해. 이 소비뇽 블랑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저가 와인인데도 향이 굉장히 세고 엄청 직관적이에요. 아까 말했던 뭐 이런 되게 레몬, 라임, 뭐 네, 이렇게 시트러스한 향도 있지만 이런 passion fruit 같은 향, 구스베리 향 같은 것도 조금 나고 과일 향이 되게 가득해. 각 과일의 즙을 막 다 이렇게 좀 짜놓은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소비뇽 블랑의 특징인 그 약간의 잔디향 같은 느낌이 분명히 있는데, 근데 그런 잔디향이 그리 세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고, 아, 얘는 너무 깡패다. 아, 이럴 수가 있나? 만 원대에서 좀 깔 게 없어. 굳이 막 억지로 찾아서 흠집 내자면은 뭐 피니시가 그렇게 안 긴데? 뭐 이런 정도? 근데 뭐 그렇게 만들어진 와인이 아니니까 사실 가볍게 소비하라고 만든 와인인데, 일단 산도도 너무 좋고 향도 너무 좋고 입안으로 가지고 왔을 때도 너무 막 진짜 주시하다고 느낄 정도로 막 기분 좋은 과실향들이 막 나는데, 이 가격대에 이게 볼륨감도 조금 있는 것 같고 와인 자체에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이거는 진짜 대기업이니까 할 수 있는, 그리고 대량 생산하니까 이 정도 가격에 맞출 수 있는 와인인 것 같고, 굳이 따지자면 이 정도 소비뇽 블랑을 다른 브랜드에서 나온다고 하면은 충분히 뭐 삼만 원 이상 받아도 될 것 같은 느낌. 아, 뭐 그래봤자 뭐 한 두세 배밖에 안 비싸네 할 수 있지만 똑같은 와인인데 세 배 정도의 차이가 난다라는 건 진짜 사실 되게 큰 차이거든요. 뭐 블라인드로 봤을 때 내가 한 삼만 원 정도까지 지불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이 든다는 거는 저는 그만큼 진짜 극가성비, 뭐 가성비가 아니죠. 이거는 말도 안 된다라는 느낌이고, 왜 코스트코에서 이거를 다 쟁여가시는지 이해가 돼요. 가벼운 마음으로 화이트 와인을 먹는 사람한테 이보다 더 좋은 선택지는 없을 것 같고, 완전 와인 초심자 때도 자주 마셨거든요. 그때도 맛있었는데 사실 이런저런 리뷰하면서 옛날에 좋았던 와인 지금 먹으면 슬퍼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먹어도 맛있고, 이거 좀 나 개인적인 주관을 배제하고 그냥 객관적으로, 아무리 객관적으로 생각해봐도 좀 깔 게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아, 왜 인기 있는지 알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와인은 빌라마리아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입니다. 이 와인 너무 유명하죠. 저도 옛날에 많이 먹었었고, 이게 또 엄정화, 엄정화 님이 또 여름철에 자주 마시는 와인으로 소개가 많이 됐다 그래요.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색은 거의 아까 먹었던 커클랜드 시그니처 말보로 소비뇽 블랑하고 거의 비슷한데 약간 색에서 좀 탁한 느낌이 드네. 아, 요거는 가격대가 만 칠천구백 원인데 요게 이제 오천 원을 할인할 때, 할인할 때 이제 구매를 하셨다 그래요. 코스트코에서 유독 자주 하, 할인하는 와인들이 조금 있어요. 그 중에 빌라마리아 소비뇽 블랑이 또 유명하고, 저는 그 코스트코에서 할인할 때 쟁여두고 사드는 거 완전 추천합니다. 진짜 거의 전 세계 최저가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제가 코스트코에서 가장 자주 사는 것 중에 하나가 멈이라는 샴페인 하우스에 멈 그랑 꼬르동이라는 샴페인이 있어요. 그게 그 에프원 자동차 경기 아시죠? 에프원에 약간 만찬주처럼 쓰이는 샴페인이 있거든요. 그거 진짜 맨날 뭐 팔천 원씩 할인하고 그래요. 그러면은 거의 오만 원 초반대 뭐 그렇게 살 수 있는데 그거 진짜 가성비 좋습니다. 그 멈이라는 이미지가 그런 행사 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아, 저 샴페인 맛있겠어? 싶거든요. 근데 제가 소믈리에들한테 그 멈, 멈 그랑 꼬르동 한 번씩 블라인드 하면은 급 높은 샴페인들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멈 그랑 꼬르동 추, 그 추천드립니다. 향이 거의 똑같은 와인이라고 해도 <laughs> 될 정도로 진짜 이거는 블라인드해도 모를 정도로 거의 비슷한데, 굳이 따지자면은 얘가 조금 더 이렇게 단듯한 과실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미세하게. 아, 너무 신기하다. 요게 한 얘보다 상시가 기준으로 한 만 원 정도 더 비싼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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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두 배네.
만 이천 원. 그러니까 거의 두 배예요.
맛에서 이게 내가 가격을 알아서 그리고 딱 그 가격만큼 볼륨감이 늘어났어. 훨씬 더 입안에, 입안에서 좀 풍만한 듯한 느낌이고, 향의 결은 비슷한데 그 수치가 조금 조금씩 세진 느낌? 산도도 조금 세지고 이 과일 향도 조금 세지고 비슷한 맛의 결인데 얘는 요만하면 얘는 약간 요만한 느낌? 그래가지고 약간 진짜 가격만큼 와인이 좀 <laughs> 설명 왜 이렇게 못해? <laughs> 늘어난 느낌이고, 아, 이 빌라마리아 소비뇽 블랑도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네요. 빌라마리아 소비뇽 블랑의 또 장점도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 그 특유의 그 푸릇푸릇한 향이 다른 말보로 소비뇽 블랑에 비해 좀 덜한 것 같아요. 덜하고 과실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와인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떠나서 사람이라면 맛있어 할 만한 어, 그런 느낌의 와인이지 않을까. 그리고 진짜 그 맛이나 향이 강렬해서 이런 류의 와인은 진짜 레드 먹다가 와도 어느 방면에서 이렇게 밀리지 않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fresh함으로 충분히 이렇게 좀 클렌저 역할을 할 수 있는 와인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근데 맛이 되게 풍만해가지고 이런 회 같은 거하고는 안 어울릴 수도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아예 안 어울리진 않지만 광어 같은 좀 흰살 생선 같은 거하고 먹으면은 오히려 와인의 향 맛이 좀 더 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광어 우럭 같은 이런 흰살 생선보다는 약간 좀 닭고기 들어간 샐러드나 뭐 그런 거하고 먹는 게 오히려 좀 육류하고 먹어도 괜찮을 정도의 파워풀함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니면은 뭐 생선 중에서도 조금 기름기 있는 거랑 먹어도 전혀 밀리지 않을 정도의 와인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이것도 만 칠천 원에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은 완전 개사기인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느끼는 건데 이 일, 이만 원대에서 와인의 행복을 찾으려면은 그냥 뉴질랜드 말보로 소비뇽 블랑이 답인 것 같아. 깔 게 없어. 깔 게 없고 너무 그냥 맛있고, 여러분 뉴말보는 진리다.
그럼 둘 중에 데일리 와인으로 마신다면 어떤 거 마실 것 같으세요?
둘 중에? 둘 중에 데일리로 마신다면 나는 커클랜드 걸 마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만 원 싸고, 그리고 오히려 음식이랑 먹을 때 얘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우리 이런 거 회하고 많이 먹잖아요. 회 먹기에는 얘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헤비한 음식하고도 좀 범용성이 있는 것 같고, 둘의 차이가 확실히 있습니다. 처음에 없다 해놓고. 근데 진짜 마시다 보니까 느껴져. 다음은 로즈락 피노누아입니다. 요거 이제 또 핫한 와인이죠. 미국 오레곤에서 나는 피노누아고, 요게 또 유명해진 게 불과 작년 이천이십사 년 와인 스펙테이터의 육 위, 그리고 그 와인 스펙테이터에 있는 그 와인들 리스트 중에 가장 좀 어떻게 보면 저렴하고 합리적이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소비자들한테도 좀 많이 알려진 와인이고, 사실 저도 코스트코 가면 얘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항상 그냥 지나갔었어. 근데 와인 스펙테이터 올라가니까 계속 보이더라? 그래서 한번 사가지고 제가 전참시에서 소개를 한 적도 있어요. 먹어보고 아, 괜찮더라고요. 로즈락 피노누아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드루앙이라는 이름이 적혀져 있는데요. 이게 조셉 드루앙이라는 프랑스 사람이에요. 이게 부르고뉴에서 피노누아를 만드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미국으로 가가지고 최대한 부르고뉴스럽게 와인을 만들어 보겠다 하고 만든 와인이 제가 로즈락 피노누아로 알고 있거든요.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 너무 열받는 가격이죠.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이면 사만 원대 와인이잖아. 어디 오늘의 최고가 와인이기 때문에 돈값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노누아니까 피노누아 잔에 한 번씩 이렇게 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잔은 이렇게 틸만 글라스라는 잔입니다. 일단 색은 우리가 아는 그냥 피노누아 색깔 같은 느낌인데 약간 또 뭐 짙다라면 또 짙게 볼 수 있는 그런 색인 것 같습니다.
음. 향은 그냥 누가 봐도 그냥 피노누아의 전형적인 향이 나요. 근데 피노누아 치고는 되게 오키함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크 숙성에서 오는 이런 달큰한 바닐라 같은 느낌이 과실만큼 세가지고 조금 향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인상이 조금 먼저 드는 듯한 느낌이고, 어, 이 조셉 드랑이 미국에 가가지고 좀 최대한 부르고뉴 스타일로 만들겠다고 이제 만든 와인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미국 느낌이에요. <laughs> 미국 느낌이 좀 향에선 납니다. 일단 맛있어요. 직관적으로 맛있고, 고급 와인들, 뭐 로마네 꽁띠 뭐 이런 와인들이 비싸지는 게 아닙니다. 이 결국에는 피노누아라는 품종을 이용해서 아주 섬세한 그 궁극의 영역을 갖췄기 때문에 또 좋은 와인이라고 평가받고 또 이제 비싸지는 건데, 그만큼 이제 재배하기가 힘들어요. 포도의 껍질이 이제 얇기 때문에 쉽게 상처도 나고 쉽게 익기도 하고, 그리고 서늘한 지역에서 아주 천천히 익어야 되는 아주 까다로운 품종이기 때문에 싼 피노누아가 맛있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피노누아를 가장 사실 싸게 먹는 가격대 레인지가 한 삼, 사, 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거 치고는 피노누아의 구조감을 또 다 갖춘 것 같아요. 피노누아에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되게 흑향, 얼씨함도 느껴지고, 개인적으로 음, 피노누아 입문할 때 진짜 좋을 것 같은. 근데 얘는 제가 그때 먹어보니까 조금 이렇게 열어두고 마시는 걸 추천합니다. 한 잔 정도 이렇게 따라두고 한번 마셔보시고, 그러면 이 정도 비잖아요. 그러면은 오픈한 채로 한 뭐 한두 시간 좀 있다가 먹어보면은 오히려 좀 더 좋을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조금 차갑게 시작해도 좋을 것 같아요. 먹기 한 삼십 분 정도 전? 삼십 분 너무 긴가? 한 이십 분 정도 전? 냉장고에 넣어두고 꺼내가지고 그냥 좀 차갑게 시작을 하다가 점점점 온도를 좀 올려가면서 먹으면은 어 그래도 나름 다채롭게 좀 즐길 수 있는 오만 원대에서 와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또 코스트코 안에서 뭐 로즈락 피노누아도 유명하지만 그 오봉클리마 피노누아도 굉장히 또 유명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오봉클리마 피노누아가 얘보다는 좀 더 미국스러운 피노누아인데 또 경험하실 분들은 또 같이 경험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먹어볼 와인, 커클랜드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입니다. 이거 만 삼천구백구십 원이야? 진짜? 아, 근데 코스트코 너무하다.
아니 왜냐면은 뭐 맛보기 전이긴 하지만 우리 끼안티 클라시코는 한 번씩 다뤘으니까. 근데 끼안티 클라시코에 리제르바가 붙었다는 거는 뭐 일종의 한 등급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리제르바가 붙었다는 거는 일반 끼안티 클라시코보다 숙성을 좀 더 길게 했다라는 뜻이거든요. 물론 그 리제르바라는 뜻이 무조건 숙성을 더 오래 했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근데 적어도 이 끼안티에서는 리제르바라는 게 붙으면 숙성을 좀 더 길게 했다라는 뜻이니까 가격이 더 높아지거든요. 근데 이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가 지금 만 삼천구백구십 원인 거면 이게 커클랜드가 붙어있지 않으면은 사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저 아직 먹어본 적은 없는데 커클랜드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 하고 거의 가성비 투탑으로 꼽히는 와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실 좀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이 커클랜드에서 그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 또 바로 윗등급인 또 그란 셀레지오네까지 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커클랜드는 어디까지인가. 색은 확실히 좀 아까 그 로즈락 피노누아보다 훨씬 더 짙죠? 자주색까지는 아니지만 루비색을 좀 띠는 것 같고, 일단 향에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제가 이걸 만약에 블라인드를 받았어요. 그러면은 죽어도 만 원짜리 와인으로는 콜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뭐 와인의 품질을 떠나서 과실향과 이런 오크의 뉘앙스가 이 만 원대에서는 날 수 없는 느낌의 향들이 조금 나거든요. 근데 그와 동시에 저는 이제 사전에 정보를 알고 먹는 거긴 하잖아요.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에서 기대하는 그런 좀 향들이 있는데, 나긴 나는데 안 좋은 향들이 저한테는 조금 느껴지는 게 조금 있습니다. 조금 쿰쿰한 느낌? 근데 요거는 좀 충분히 이렇게 swirling해서 이렇게 마시면은 나중에 좀 뭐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은 향이긴 하지만 보통은 와인 따가지고 바로 먹으니까 약간은 쿰쿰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 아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아 이거는 사기입니다, 사기 여러분. 아 진짜 커클랜드 너무하다. 아니 이것도 저는 한 삼, 사만 원 내고 사 먹으라면 사 먹을 것 같아요. 제가 기대하는 이런 끼안티 클라시코의 전형도 갖추고 있으면서 또 리제르바라고 리제르바답게 되게 숙성된 뉘앙스도 있어요. 이게 나 너무 신기해. 만 오천 원도 안 해요. 만 삼천구백구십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어느 정도의 복합성을 보여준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물론 막 진짜 좋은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를 먹었을 때 막 이런 폭력적인 느낌, 구조감이 막 이렇게 커가지고 막 입안에서 가득 차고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만 삼천 원짜리 와인에서 하, 이거는 진짜 일단 제가 레드 와인 중에서도 그 끼안티 와인을 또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얘도 좀 범용성이 좋아요. 뭐 이탈리아 와인이니까 당연히 뭐 이런 토마토 피자라든지 뭐 이런 스파게티, 뭐 파스타 이런 것들이랑 너무 잘 어울릴 뿐더러 얘네는 어느 정도 또 풍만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테이크하고도 먹어도 너무 좋고 웬만한 뭐 소고기, 육류, 뭐, 뭐 양념 있는 뭐 이런 갈비까지 다 커버가 되는 게 사실 저는 끼안티 와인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메인 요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와인을 만 원대 그리고 실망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게 저는 진짜 대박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뭐 괜히 칭찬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보통 이제 또 섬세한 끼안티 클라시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실향이 되게 레드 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어요. 딸기라든지 막 레드 베리, 뭐 라즈베리 이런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얘는 심지어 레드 과실향도 있지만 이런 블랙에 이렇게 풍만한 과실향도 있어요. blackcurrant라든지 약간 블랙베리라든지 막 블루베리라든지 이런 과실향도 되게 복합적으로 나고, 솔직히 말해서 만 원대 레드 와인 중에 저는 적수가 떠오르지 않, 않습니다.
이렇게까지 칭찬 많이 하는 리뷰는 처음이에요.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저도 이제 사실 제가 와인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와인 소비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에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와인이 이렇게 좋은 퀄리티를 내, 내면은 당연히 기분 좋을 수밖에 없고 놀라울 수밖에 없는데, 오늘 진짜 많이 놀랬고, 특히 오늘 저 이거 시그니처 이거 두 개, 얘네 두 개 진짜 너무 놀라운데? 얘네 두 개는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마, 이게 말이 안 돼. 이런 말 처음 하지만 보이는 족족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빌라마리아 소비뇽 블랑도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이 세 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을 돌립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또 코스트코 와인 또 시음해봤기 때문에 또 제가 느끼는 바가 너무 많았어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그 샤이 구독하지 마시고 많은 의견과 댓글 그리고 해줬으면 하는 것들 달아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많이 좀 해보도록 할 테니까 댓글, 좋아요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한혜영 측의 압박. 자.